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유월 아사가 차회는 한국 차산업 경영인협회 창립총회에서 우리 아사가 관장이신 김희정 관장께서 초대 회장으로 피선된 것을 자축하는 의미의 차회 오늘 마흔한 분의 회원이 이렇게 저 왕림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너무 예쁜데요, 선생님. 어, 선생님스럽다 해야 되나, 이거?
이거 접시 꼭 이만큼 그거 이거 달라고 굽었더니 음, 음, 요새 달 같은 달 그림처럼 보니까 신기해.
달, 예.
정말 신기하다. 그러니까 우리 전에 했던 거 약간 이런
이거는 비변색. 저거는 희광성. 반짝반짝. 선생님, 그림은 언제 그리 하셨어요?
그림을 어릴 때부터 좋아했는데
그런 공순이.
공대생이래, 공대생.
어, 우리 큰언니가 연세가 세 명으로 전부 다 이제 경주여고를 나와
여자 공대생 옷이죠. 맞아요.
그나마 한 엄마가 학교가
아까 이런 데다가 이런.